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미코입니다. 네, 평소에 이 바디워시나 이 바디로션을 쓸 때 저는 좀 더 이렇게 향이 좋거나 좀 은은한 향이 나는 그런 제품은 좀 없을까 이런 고민이 있었는데요. 오늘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이 제품이 정말 딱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오늘 아주 반가운 마음이 있습니다. 네, 향기 전문가 코코도르에서 이 신규 출시되는 향기 케어 브랜드 이 다퓸의 이 바디 워시와 바디로션 제품입니다. 이 다퓸의 이 body care 라인은 향기가 좋기로 굉장히 유명한데요. 이 전문 조향사가 개발한 이 감각적인 향기를 느낄 수가 있다고 합니다. 네, 이 다퓸 시그니처 perfume 바디워시는요. 샤워 후에 이 촉촉함이 유지되면서도 이 향기가 굉장히 좋은데요. 이 제형은 부드러우면서도 이 촉촉한 느낌이고요. 거품이 이제 풍성하면서도 이 말끔하게 샤워가 돼서요. 굉장히 이 피부가 촉촉하고 부드러움이 좀 오래 유지되는 것 같아요. 이 피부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해가지고요. 굉장히 안심하고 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리고 향기도 4가지이기 때문에 취향에 맞춰서 또 사용하시면 되세요. 네, 오늘 제가 사용한 이 제품은요, 이 고급스러운 향의 화이트 머스크 제품입니다. 그 외에도 이 상쾌한 향의 레몬 버베나 이 포근한 향의 베이비 파우더, 싱그러운 향의 이 모링가가 이렇게 또 제품이 있다고 합니다. 네, 제가 오늘 아침에도 이 제품으로 이렇게 깨끗하게 샤워를 해봤는데요. 확실히 써보니까 피부도 매끈하지만 은은한 향이 이렇게 남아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같은 화이트 머스크 향의 이 퍼퓸 바디로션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. 굉장히 이렇게 지금 한 펌프 이렇게 짜서 발라보는데요. 이미 이렇게 바른 동안도 이 향이 은은하게 화이트 머스크 향이 느껴서 좋고요. 그리고 이게 제형이 너무 이렇게 꾸덕하다고 해야 되나요? 너무 이렇게 좀 묵직하면은 사실 바디로션 바를 때마다 굉장히 좀 힘이 드는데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발림성도 너무 가볍고 좋으면서도 촉촉하게 몇 번만 두드려줘도 굉장히 촉촉하게 스며드니까 온몸에 바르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지금 계속 꾸준히 요즘에 이 제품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확실히 이 촉촉함도 이제 오래 가지만 또 은은한 향도 같이 이렇게 오래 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가 아무래도 뭐 향이 아무리 좋아도 또 이런 유해 성분에 또 민감하잖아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리고 유해 성분 11종 모두 불검출된 제품입니다. 그래서 안심하고 온 가족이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이렇게 써보니까요, 뭐 바디워시도 그렇고 바디로션 모두 정말 이 기능성도 좋지만 또 향기까지 좋으니까 안 쓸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. 특히 이렇게 넉넉한 대용량이라서 온 가족 아주 아침 저녁으로 아주 요즘에 모두 향기나게 아주 기분 좋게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무엇보다 굉장히 이 대용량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좀 저렴해요. 그래서 1000ml인데도 1만원대이고요. 그리고 또 이 곧 런칭 대박 특가도 진행 예정이라고 합니다. 네, 그리고 더보기란에 이 사전 예약 특별가 8,000원대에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쿠팡 링크도 여기 아래에 남겨놓을 테니까요. 꼭 참조하셔서 저렴한 가격에 대용량 바디워시, 바디로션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촉촉함도 오래가고 또 향기도 너무 좋은 퍼퓸, 바디로션, 바디워시 안 쓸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. 꼭 사용해 보시길 강추합니다. 이상 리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